코아의 시크릿 클립.
뭐야 근데 맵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길냥, 길냥은 멋없어.
빨개. <laughs> 아이 쟤 왜 저래 요즘. <laughs> 맞는 말이라서 더 웃기네.
맞는 말이구나.
어.
양찌야, 네 남자친구한테 그러면 어떡해.
아, 왜 남자친구예요?
뽀롱뽀롱 뽀로롱. 오케이, 봅시다. 이번 거 누구야?
네.
천이다.
가볍게 정복해드릴게요, 성찬님.
나 W키만 누른다.
어?
뭐야, 발가락이 공이 깨서 무섭대.
벌써 이만큼 올랐네.
천아, 우리 다 왔어.
아, 다 오다니. 아, 이거 좀 던져봐.
<laughs>
왜 화를
이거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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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
우리 들어갈게.
드래곤 드래곤 코아 어서 오고. 이거 형이 준비 안 했어. 준비 안 했어. 해랑 그냥 라디오만 못 들어오면 돼. 멍청이들만
안녕 안녕. 바보 안녕.
막아주면서
<laughs> 디유, 야 디유가 철이 놀리기 시작했어.
이렇게
<laughs> 안 들어가.
와, 이거 흔하지 않은 광경인데.
이렇게 디오바. 바보 녀석, 바보 녀석. 올라와라. 어떻게 던져, 어떻게 던져? 던져 싶어.
모른대요. 들어가야지 바보야.
아라라.
양치야, 너 자꾸 실수할 때마다 그냥치 제로투 1회 시청형에 처한다. <laughs>
서로 윈윈 아님?
어, 맞네.
천이가 100번 시청하면 되겠다.
천이는 뭐가 win인데?
나? 그러네.
아, 그것도 맞네.
약간 괴롭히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님?
예쁜이를 봤으니까 win이라고 할 수 있지. 아, 돈 많이 받았잖아. 네 양치야, 정신 차려. 잠깐만, 길냥 어딨냐 근데 이 맵에?
어? 맞네? 길냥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어디?
아, 뭐야, 저 위에 있네.
여기
여기 어디? 아, 위에 있네.
뭐야 저거? <laughs>
아,
저기 있다.
높은 곳만 보면 올라가고 싶어서 그만.
어, 역시.
우리도 다 올라가고 싶어.
길냥.
어떻게 올라갔지?
어디로 올라갔지 길냥?
어디로 올라갔지?
여긴가 보다. 여기다.
루트를 찾아야 돼.
그렇군.
여긴가?
어, 안 돼. 내 자리야.
아,
안 돼.
아, 껴.
아, 나 머리 꼈어.
자, 이제 너는 보잘것없는 녀석이라고.
<laughs> 너 이제 보잘것없는 녀석이다. <laughs>
아니, 유일한 내 장점이었는데.
근데 이 장점도 못 따라하는 녀석들이 있군. <laughs>
그러게. 난 저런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
어. <laughs> 뭐 부들부들거리는데?
하고 싶다.
오케이, 알았다. 아라라. 뭐야, 스페셜 모드.
이게 뭐지? 아, 에? 3,000원.
이게 뭐누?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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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짝마 움직이면 쏜다.
코바다.
어?
어?
얘 헌터, 얘 뱀파이어야.
어?
어? 뭔 소리야?
어? 뭐야 이거?
오. 근데 이거 혹시
얘들아 다 뱀파이어인 듯.
그래 다 뱀파이어야.
<laughs>
아니야 다 뱀파이어.
여기 혼자만 뱀파이어가 아니야.
얘만 뱀파이어가 아니네.
잡아라.
우와. 와.
인간 잡아라. 아니 근데 다 같이 뱀파이어라서 다 어색한 거 봐.
아니 근데 나도 뱀파이어길래 일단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애들 머리 위에 뱀파이어로 뜨는 거야.
맞아 나도.
그런 모드구나 하면서 이제 근데 해랑이한테만 안 뜨는 거야.
그래서 다들 눈빛 교환하더니.
아니 코아님이 변신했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는 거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뭐야.
여 역시 베스트 드라이버 봄수. 아! 아라라. 뭐야 이거 라디오 있어?
뭐야 이거.
아이씨, 뭐하냐 쟤. 이거 같은 경우는 시작하기 전에 대충 설명이 드리자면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에 스피드 버튼이 있는데 그거를 많이 누르면 누를수록 빨라지는 거예요.
없어졌다.
그게 원래 있었나요? 스피드 버튼이?
나는 안 보이는데.
지금은 없어졌죠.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이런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래서
입니다.
<laughs> 야 니네 뭐가 BGM 하나 불러줄게. 우 북문으로 들어왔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 그래서 누구끼리 커플인 거죠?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녹화 키자마자 길냥 조용해졌죠?
아 말투 왜 저래?
원래 더 조용히 있었는데 일방적인 공격 당한 거지.
하나하나 지금 다 나한테 딴지 걸리고 있죠? 길냥 머쓱하니까 움직이다가 또 말 거니까 또 가만히 됐죠?
숨쉬지 말고 있어야겠다.
대답이 없죠? <laughs> 응, 가만히 있으면 내가 네 주위 뺑글뺑글 돌면 되죠?
뭘 봐. <laughs> 왜 이래?
바로 움직이죠?
에이, 쫓아갈 거죠? 소용없죠?
애가 이상해졌어. 왜 저래?
<laughs>
뭐야, 무슨 일이야?
뭔가 그냥 오늘 한 명만 시비 걸고 싶은 그런 날이었어.
왜 하필 나야 그게?
왜 그럼 다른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양치가 좋을 것 같아.
저 아니죠? 타겟은 당신이죠? 저 아니죠?
아, 말투 옮았잖아. 왜 저래?
<laughs> 야, 근데 야, 양치가니까 더 꼴받는데 뭔 느낌인지 알겠다.
얄밉죠? 얄밉죠?
아라라. 이번 판 막판 할게요. 봄수네요.
네.
와, 이거 안 보인다 쏘면.
뭐?
어, 뭐야?
뭐야?
날라오긴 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뭔가 되게 작은 걸 던지고 있어 지금. 아몬드 던지냐?
아몬드가 다이아몬드였던 것 듯? <laughs>
뭐가 제일 클까?
아몬드.
뭐가 제일 크지?
내가 봤던 것 중에 트럭이 제일 컸지?
해랑이 다리 같은 거 한번 던지면 한 번에 다 무너질 텐데.
<laughs>
나가 빨리. 가운데 성찬이 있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오.
잠깐 뭔가 내려간다?
천이는 왜 갔냐?
어라?
오, 라디유 뭐야?
모르겠어 여기.
이거 라디오를 죽이면서 위에 사람들.
야, 라디유 맞췄어!
우와.
대박.
죽었어.
아니, 당구식 젠가?
아, 그럼 좀 재미를 보려면 좀 작은 걸로 해야겠다.
이거 하나하나 맞춰서 죽. 아, 뭐, 저 뭐 던지는 거야? <laughs>
볼링공인가?
슬리퍼야?
아, 너무 작아.
오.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아.
이렇게.
뻥이야.
오, 잘 맞추네.
나 떨어지면서 뭘 봤어. 근데 뭐야?
<laughs> 뭐지?
태양 던지기.
갑자기 원기옥을 던지기 시작했는데?
태양 던지기.
<laughs>
오, 태양 센데.
나 너무 무서워.
저게 코아인가?
우와.
아, 잘 쓰고 있었는데.